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사이다 중고차 이현욱 딜러입니다. 모닝 이제 저기 밴 빼고 넘어왔어요. LPG랑 저기 휘발유 나눠서 하려고 했는데 LPG 한 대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통으로 하려고 해요. 그 전에 이제 사전 작업을 해서 이게 제가 괜찮은 매물들만 이렇게 체크를 해놨습니다. 괜찮은 매물들만 이렇게 체크를 해놓고 보려고 해요. 왜냐? 너무 많아요. 하려면 한 세월 다 지나가기 때문에 영상은 최대한 빠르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런 거 뺐냐? 뭐 말도 안 되는 시세기 때문에 22만원 이거 살 바엔 차라리 이거 사는 게 낫기 때문에 이렇게 올렸고요. 자, 처음 제일 싼 거 150만원부터 있네요. 150만원. 8년에 뭐 다 CC는 알고 11만 중에고 금액은 150만원. 보자. 휀다 하나네요. 이력 없어요. 오일팬 미세누유는 아까 모닝 밴편에서 말했죠. 모닝은 오일팬이 고질인 것 같습니다. 오일팬은 근데 수리비가 얼마 나오진 않아요. 차 갖고 온지는 5일 됐네요. 5일. 아주 싼 것 같아요. 금액이 아주 싸요. 아주 저렴한, 그게 제일 싸잖아요. 150. 자, 모닝 150이라 스펙 대비 굉장히 괜찮습니다. 은색이랑 하늘색이랑 섞은 약간 은하늘색, 은하색 그런 빛깔이 돌고, 뭐 세척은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거치형 내비가 포인트네요. 포인트. 주행거리 일치하고요. 핸들 깨끗하고, 센터 fascia 쪽도 깔끔하네요. 미션 쪽 괜찮고, 가죽이 이게 원래 가죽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씌운 것 같아요. 이거 레자 시트로. 그래도 깨끗하네요. 열받지 말라고 내비 위에 이렇게 예쁘게 모자도 씌워주셨고, 대시보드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스폰지로 아주, 요런 것만 봐도 차주의 성격을 대번에 그냥 파악할 수 있어요. 깔끔병자다. 정확하죠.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이 우드 색깔 저거 뭐지? 이거 저기 소켓. 적어도 50세 이상이시다. 이걸 사용하시는 거 보면 유추할 수 있어요. 저는 정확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관리하신 겁니다. 성능도 열어봤고 차도 봤으니 개꿀이다 매물이. 이건 정말 좋은 매물이에요. 자, 두 번째. 자, 이건 왜 했냐? 수동 스틱을 꼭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요거는 올려봤어요. 엔진, 삼발이, 하체 다 좋아요. 믿지 않아요. 다 교체했어요가 아니라 다 좋아요. 차주의 상상이 지금 투영된 차예요. 지금 상상으로는 다 좋아요. 그래서 성능 점검 기록부를 봐야 합니다. 상상인지 현실인지. 용도 이력 없고요. 차 사고 없고요. 오일팬은 뭐 어쩔 수 없고요. 차주가 상상을 한 게 아니네요. 진짜네요. 리어 패널 미세 판금이라는데 이런 걸 왜 적는 거야 자꾸 짜증나게.
그냥 안 적어도 되는 거예요, 저런 건. 리어 패널은 뒤에 백 패널 두 개가 있어요. 그냥 우리 업자말로 백 패널인데 거기가 이제 좀 찌그러지거나 기스나서 판금했다는 건데 이거 전혀 뭐 사고 무관 그런 겁니다. Black body고요. 깜장 색깔에. 아, 좋네요. 차 아주 깨끗하고 좋아 보여요. 수동이어서 가격대가 저렴하죠. 대시보드에는 아주 예쁘게 깔아놨지만 모직 시트에 가죽을 안 씌워놨다. 절망적인데요. 10만 킬로 주행도 좋은데 모직 시트가 조금 아쉽네요. 근데 상태는 아주 좋아요. 깨끗합니다. 오, 이 돌돌이 아니에요. 오, 휠도 올뉴모닝 휠 같은데 이거? 이런 거 보면 알 수 있어요. 야, 이건 실내 클리닝에 도움을 한번 받은 것 같은데요. 너무 깨끗한데요. 사용감이 아예 없는데요. 이건 받았다 이거. 블랙박스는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수동 원하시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다음 SLX가 가장 높은 등급에 주행이 좀 많은데 뽑은 이유는 옵션이 많을 것 같아서 내비에 폴딩이 된다네요. 그래서 160만원이지만 주행이 14만에 160이지만 그래도 뽑아봤습니다. 앞 2박에 걸려있네요. 라지에타 서포트랑 휀다 아무런 저희가 없어요. 오, 이건 미세누유를 피해갔어요. 아, 이건 미세누유가 아니라 두유구나. 아이씨, 오일팬 가는데 얼마 들지 않습니다. 이건 문제 없어요. 예, 이건 문제 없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한 달이 채 안 됐네요, 차는. 아직 이건 상품화 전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차가 깨끗해서 요거를 이 휠 쪽에 갈변 안쪽에 있는데 차가 깨끗하면 바로 올리시는 분들도 계셔요. 상품화 작업 없이. 상품화 작업 없이 올리셨든지 아니면 성격이 급해서 올리고 일단 사진 찍고 나서 상품화를 들어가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아직 알 수는 없어요. 내비가 아주 좋아 보이네요. 내비가 이거 매립되니까 아주 좋네요. 열선 시트도 있고 좋습니다. 아, 시트가 조금 터졌네요. 그래도 모직 시트보단 좋아요. 뒤에는 시트 터짐 없고 내비 후카 있고, 아, 이건 괜찮네요. 아주 좋습니다. 이거 전동접이 미러를 이렇게 달아 놓으셨네요. 잠금 장치가 여기 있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도 있고 옵션에 좀 공을 들였어요. 좋아요. 이건 SLX라서 괜찮네요. 자, 그 다음 요건 주행거리가 짧아서 요 두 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170, 180. 주행이 짧은데 얘가 좀 더 싸죠. 색깔 때문일 거예요. 아마 색깔 때문. 자, 요것도 1인 소유, 요것도 1인 소유. 이거 완전 무사고, 얘는 무사고 단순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얘는 교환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짜증나는 앞선박에 걸렸는데, 왜냐면 경차가 좀 작아서 앞선박도 사실 조금 저기 하긴 해요. 이력은 없어요. 08년이고 주행거리 77,000, 74,000, 오일팬 미세누유 뭐 당연한 것처럼 있고요. 봐봐요. 인사이드 패널 밑에 판금 조금 들어왔다는 뜻이에요. 프론트 휀더 교정 뭐 이런 게 있죠. 차 갖고 온 지 아주 오래됐네요. 8월달에 갖고 왔으니까 지금 12월이니까 아주 오래됐어요. 안에는 뭐 깨끗하게는 한 것 같은데, 핸들 카바는 좀 예쁘네요. 열선 시트 있고 내비는 없고 가죽 시트고, 사진 좀 예쁘게 찍지 왜 이렇게 흔들리게 찍니? 휠은 알루미늄 휠 아니고, 알루미늄 휠이고요. 10만원 더 비싸더라도 어디 갔어? 이 하얀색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완모 1인 신주 시운전 강추 전국체육과 뭐 이렇게 병적 관리, 차주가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 차가 정말 좋을 가능성이 높아요. 보시죠. 왜 이렇게 나오냐? 뭐야? 다시 크게 열어라. 됐네요. 자, 이력은 없고요. 연식 11년, 11년형이에요. 10년에 11년. 아주 연식도 좋고, 키로수 8만, 완전 무사고, 오일팬 뭐 이건 지나갑시다. 이제 계속 나오니까. 등속 미세누유 이거 뭐 상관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미세누유 있으면 등속 조인트 나가면 갈면 돼요. 얼마 하지 않습니다. 차 갖고 온지는 10일 됐네요. 흰색 바디, 휠 좋고 외판 깨끗하고 열선 시트 있고 옵션은 동일한 것 같아요. 실내도 요 포인트가 노란색 포인트가 들어갔네요. 그냥 일반 시트와는 다르게 이렇게 포인트 들어갔고 가죽 상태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차 괜찮네요. 이게 반 모직이고 반 가죽이에요. 이것도 가죽 시트로 봅니다. 블랙박스고요. 안에가 깡통 휠이네요. 깡통 휠. 이거 캡만 알루미늄, 이거 거짓이에요. 거짓. 깡통 휠입니다. 이거 조금 아쉽네요. 근데 차 자체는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저라면 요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요것도 이제 금액이 180이고 주행이 14만인데 연식도 뭐 08이긴 한데 높은 등급이에요. 블랙 프리미엄. 그래서 골라봤어요. 검정색이고. 보자. 왜 한 번에 누르면 크게 나오냐? 작게 나오냐?
조금 이따 이게 다 펼쳐지고 나서 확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됐네요. 문짝 뒤텐다. 아쉽게 뒤쪽은 괜찮아요. 그래도 앞에 엔진 쪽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 정도까지. 오일팬 넘어갑시다. 아무런 말이 없네요. 차 갖고 온 지는 한 달 됐네요. 아, 확실히 이쁘네요. 휠도 이건 올뉴모닝 휠 같아요. 뉴모닝에서 이 휠이 있나? 휠이 아주 멋있네요. 사제 오디오가 들어가 있네요. 핸들 카바 있고. 가게? 알겠어. 잘 가. 가죽 시트는 조금 해졌네요. 다른 거는 뭐 특별한 걸 찾진 못하겠어요. 그냥 블랙 바디고 깨끗하다. 사제 오디오다. 그 정도? 사고가 조금 아쉽네요. 뒷사고여도. 자, 그리고 이제 주행이 아주 확 떨어졌죠. 6만, 9만. 얘는 6만인데 LX, 얘는 9만인데 SLX. 등급 차이, 색깔은 똑같은데 등급 차이 때문에 가격이 동일한 겁니다. 180만원. 아이, 죄송합니다. 또 제가 성급하게 또 눌렀네요. 확대는 천천히. 확대를 빨리 하면 작게 나온다. 아, 왜 이래? 피곤한데? 속상하다. 이렇게 나오면. 아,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고, 이건 오일팬도 깨끗해요. 야, 처음 봤다. 오일팬 깨끗한 거. 아, 근데 차 갖고 온 지가 아주 오래됐네요. 8월달에 갖고 왔네요. 이런 건 좀 사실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왜 안 나갔는지는, 아, 안 나갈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가죽 시트 베이지 아이보리색에 내비가 있고, 아, 열선이 빠졌구나. 아, 이건 왜 좋은 주인을 못 만났지? 조금 뜯어졌어요. 가죽이 여기도 살짝 뜯어지고, 운전석 보조석 둘 다 찢어진 것 같아요. 내비 후카 잘 나오고 깨끗하고, 알루미늄 휠이 아니네요. 깡통휠이네요. 아, 요거는 볼 가치가 한번 있을 것 같아요. 주행이 아주 짧잖아요. 자, 요게 220만원. 아주 비싸죠. 아까에 비해서 09년에 9만 킬로 220. 200만원이 넘어가게 됐어요. 이제 왜 이런지 한번 봅시다. 아, 사고가 앞산박에 뒤에 하나, 오일팬은 넘어가고, 이력은 없고, 차 갖고 온 지는 한 달 좀 넘었네요. 본네트 안 다쳤죠. 고질이에요, 고질. 휠을 안 예쁜데 이렇게 도색해 놓은 거. 왜냐면 잘 깨져요. 까지고. 휠 이렇게 검은색으로 도색하는 거 별로 안 예쁩니다. 아, 안에 옵션이 크게 뭐 없는 것 같네요. 시트만 아이보리 시트고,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 여기 뜯어져 있네요. 시트도 좀 해져 있고.
어디 보자. 이렇게 이런 데들이 이 끝에 보면 이렇게 도색이 다 깨져 있죠. 이런 게 좀 안 예뻐요. 아, 괜찮았는데 조금 비싼 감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빨간색 5만 킬로 08에 5만 230. 사고 많으면 바로 끌게요. 사고가 단순이라고는 했는데 정말 단순인지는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단순인데 뒤에가 요것도 조금 아쉽네요. 교환 부위가. 이력은 없어요. 오일팬 미세누유, 이건 변속기에도 미세누유가 하나 있네요. 뭔가 좀 많이 써져 있네요. 차 갖고 온 지는 얼마 안 돼 있어요. 리어 패널 미세 충격, 뭐 교정 이런 건 크게 의미 없고요. 5일 됐네요. 차 갖고 온 지 12월 2일 나 갖고 와서. 빨간색 알루미늄 휠이 아니네요. 알루미늄 휠이네요. 알루미늄 휠이고 엔진 깨끗하고. 오, 내비 상단 매립도 아니고 딱 가운데 매립됐어. 이거 좋아요. 현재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열선 시트 있고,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와요. 오, 블랙박스 하이패스. 이야, 색깔 안 따지신다면 돈 좀 더 주시고 이거 구매하세요. 이겁니다. 아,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 가격, 내비게이션 이 가격만 해도 한 4, 50 납니다. 진짜 가격 차이가. 이걸로 구매하신 게 맞아요. 시트 상태 좋죠. 아, 이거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모닝은. 빨간색이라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좋은 매물들이 나옵니다. 확실히 나와요. 그 다음에 빨간색이 두 개가 더 있네요. LX, LX 블랙 프리미엄. 다 똑같네요. 다 똑같은데 다 같은 가격이에요. 그냥 여기에서 옵션 제일 많고 성능 제일 깨끗한 거 그냥 그걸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걸로. 앞펜다 하나 교환 의미는 없어요. 오, 오일팬 누유 없네요. 차 갖고 온 지는 2달, 3달, 석 달 됐네요. 외형 깨끗하고, 휠 알루미늄 휠이고, 아, 내비 없어요. 블박은 있네요. 가죽은 깨끗하고. 저라면 이것보다 아까 그게 훨씬 나아요. 가격 싸지, 주행 짧지, 옵션 많지. 예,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요거 6만 킬로. 아, 주행은 똑같아요. 연식도 같고 08609. 사고 없고 이력 없고, 이거 가스켓에 있네요. 오일팬이 없는데 미세누유가. 차 갖고 온지도 요거 꽤 오래됐네요. 옵션 한번 볼게요.
외형은 깨끗하고 이것도 옵션이 없어요. 예, 요건 아예 아무것도 없어요. 저라면 무조건, 아, 이건 깡통 휠이네요. 무조건 요걸 사셔야 됩니다. 요거 빨간색 사실 거면은 이거 사십니다. 이거. 예, 아주 좋아요. 아주 괜찮습니다. 단순 교환을 다 이길 수 있는 아주 좋은 옵션들이 들어갔어요. 자, 조금 더 비싸죠. 자, SLX예요. 그래서 그래요. 주행은 비슷하고 연식이 좋네요. 근데 250이에요. 자, 어떤지 한번 봅시다. 성능 점검을. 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네요, 제가. 기다리자. 기다렸다가 성능이 열리면 열자. 자, 됐다. 이력 없고 사고 없고 오일팬 미세누유 넘어가고, 차 갖고 온 지는 한 달 반. 한 달 반 정도 됐고. 자, 휠이 아주 이쁘네요. 외형은 아주 깨끗해요. 옵션은 그냥 열선 시트만 있고 포인트가 들어가 있네요. 노란색으로. 가죽 시트 상태가 아주 괜찮을 거예요. 여기 아주 가죽 상태가 괜찮아요. 가운데는 모직이에요. 아, 블랙박스 2채널로 들어가요. 오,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네요. 요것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 하겠네요. 하이패스 룸미러는 좀 고급 사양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의 2채널 블랙박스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요거 괜찮네요. 하얀색이고, 예, 색깔을 보시면 요걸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두 개네요. 6만 킬로 260, 4만 킬로 260. 가격 차이가 경차는 크게 나지 않아요. 그냥 그때에서 그냥 옵션 가장 좋고 차 상태 가장 좋은 거 구매하시면 돼요. 예, 그러면 왜냐면 가격이 워낙 저렴하니까 옵션대가 사실 금액이 들어가잖아요. 뭐 블랙박스 뭐 20, 뭐 내비게이션 한 30, 뭐 하이패스 한 돈 5만원 들어가면은 그 돈이 사실 세이브가 되는 거예요. 있는 거 사시면. 예, 이력 없고요. 사고 없고, 오, 오일팬 누유 없어요. 차 갖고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10일 됐습니다. 알루미늄 휠이 있네요. 아주 광택 잘 내놨네요. 깨끗하고요. 아, 옵션이 빠졌네요. 아, 추가로 달려있는 게 없어요. 아유, 시트 상태는 아주 좋네요. 아주 깨끗해요. 아쉽네요. 옵션이 조금 없어요. 열선 시트밖에 보이지 않고, 마지막 이 친구한테 한번 기대를 걸어보죠. 자, 260. 이 친구가 내비, 하이패스, 블랙박스 다 있고 막 내비 있으면 전 무조건 요걸 판매할 겁니다. 성능도 깨끗하게 나오고, 08년에 4만 킬로, 주행이 아주 짧죠. 아유, 죄송합니다. 아, 자꾸 실수하네. 이거 왜 이래? 이런 적이 없었는데. 어허. 이력은 없고요. 사고도 없고, 오일팬 미세누유는 뭐 그냥 그러니까 넘어가시고요. 차 갖고 온 지는 한 달 됐네요.
오, 상단 매립으로 내비를 박아주셨어요. 괜찮아요. 좋아요. 주행 짧고 깨끗해요. 실내 아주 좋네요. 아, 시트가 조금 나갔네요. 후방 카메라가 없네. 아, 내비만 들어. 사실 내비는 쓰지 못하잖아요. 후방 카메라가 있어야 그 목적을 다하는 건데. 아, 저는 오늘 딱 판매를 한다 그러면 요 250만원짜리 하얀색 요거하고 어디 가서 그 빨간색 58,000 요거를 판매를 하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올뉴 모닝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 될지 언제가 될지 사실은 모르겠네요. 시간이 많이 나면 올뉴 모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올뉴 모닝 근데 몇 대나 있냐? 와, 72대 무지하게 많네요. 요것도 한번 노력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